기다리고 기다리던 비가 시원하게 내려주면서 마침 함안에서도 이 단비 같은 여름 스타 탄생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 첫 공개되는 주인공이 있다고 하니까 기대해 주세요.
자, 함안, 어머, 대산이군요.
네.
대산면 하면 우리 저기 옛날에 했던 쑥대밭이 생각나는 곳입니다.
네. 아,
예. 자, 여기에 수박이 아주 뭐 농장들이 많이 있군요.
예.
예.
다양한 수박들이 있더라고요.
수박 최고!
예.
아니, 어머니 이렇게 맘대로 따셔도 돼요. <laughs> 아니요, 따난 거래요. 아, 따 놓은 거예요? 네. 와! 역시 비닐하우스를 들어오니까 약간 후끈한 기운이 올라오긴 하는데 그래도 수박 향이 좀 산뜻하고 상쾌한 기분이 드네요. 아, 여기 작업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니, 왜 다들 외면하세요? 네, 그런데 뭐 좀 특별한 수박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좀 검정색 같다는 색깔, 생각이 들어요.
다 특별합니다. 여기 있는 것들은.
보통 수박은
예, 예, 맞습니다.
그러네.
네.
초록색에 우리 줄무늬가 있잖아요.
줄무늬가 아니라, 그죠?
예, 예.
근데 이건 뭐라고 부르는 따로 명칭이 있나요?
어, 커피 계통의 이제 중소화종인데 아직 품종명은 명명되지를 않았습니다.
혹시 얘네가 이 첫 공개되는 그 수박인가요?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첫 선을 보이는 거예요, 저 수박들이.
아까부터 견출지 가지고 막 못
아, 줄무늬가 조금씩 보이긴 하는데.
네.
쓰시던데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품종별로 구분해서 이제 특성하고 평가하기 위해서 지금 품종별로 지금 구분하고 있습니다.
음. 아, 품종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예, 지금 열네 품종입니다.
다솔 씨 쳐다도 안 보는데.
보통 우리가 수박할 때 이렇게 톡톡 쳐보잖아요.
<laughs> 수박에만
<laughs>
소리가 다를지 같을지도 궁금하거든요.
집중을 하셔가지고요.
아, 네.
쳐봐도 될까요?
예, 예. 네.
<laughs> 예.
쳐보지 말고, 예. 살살 두드려 보고, 예, 예, 예.
두들겨 볼까요? 아, 네네. 알겠어요.
저 너무 과격한 표현을 썼죠.
치면 귀하게
두들,
<laughs> 네.
자라니까 한번 어디 수박을
두들겨 본다고 하는 게 맞, 쳐본다는 게 무슨
네, 제가
만나볼까요?
말이에요?
정말 똑똑 쳐보겠다.
어, 여기? 톡 두들겨 볼게요.
<laughs> 평소 성격이 나왔네요.
예, 잘 익은.
비슷한데. 아, 잘 익은 거예요? 어.
뭐 쳐보면 알아요?
아, 다들 아시더라고요.
어. 아, 정말 다양합니다.
네, 크기도 다양하고 모양도 다양하죠.
그죠? 어, 그러네. 색깔도 다양하고요.
잘 익은 것 같아요, 소리가.
네, 맛도 다 달라요.
예, 예, 잘 익은.
두드려봐가 이런 거 아닌가 압니까? 수박을 딱 두드려 봤을 때 탱글탱글하니.
네. 탱글탱글하니.
예. 딱 두드리면 장구 소리가 나야 돼, 수박은 딱.
장구 소리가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직접.
장구 소리.
조금
네.
네.
요거는 약간 반복. 요 딱, 예, 두드려 보면은.
반북이요? 아, 완전한 북은 아니다.
예, 반복.
네. 그럼 덜 익은 거 아니에요?
아, 익기는 익었는데 이 안이 약간 그거 된 거라.
네. 그, 그게 뭐예요?
안이 약간 자, 호, 우리 호박 땅에 뭐
거시기 같은 <laughs> 표현이었어요.
네.
고관심이 그렇게 생긴 거고.
아, 예.
요거는, 요거는, 요거는 알이 꽉 그대로 차가 있는 거고.
어, 되게 청명한데,
네.
아, 그대로 꽉 차
소리가. 어.
딱 말씀하시는 북소리예요, 저게 딱.
있어요? 예. 아, 어떻게 소리로만 그렇게 아세요?
아.
예, 우리는 농사 짓는 사람들 두드려 보면 다 압니다.
아.
장구보단 소고가 맞는 것 같은데, 소리가.
아, 그렇네요.
그죠? 소고 소리 같은 비슷했어요. 제가 지금 듣기에는.
네. 한 북보다는 가볍고.
아, 이게 신품종입니다.
네.
아.
시험재배 했는데
아이고, 야, 멋집니다. 예.
네,
맛있게
예.
소장님, 이 수박 품평회를 하는 배경이
생겼네요.
예.
있을까요?
예, 저 우리 함안 수박이 전국에서 제일 특화된 그런 수박의 고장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우리 산업특구도 지정이 되고, 이래서 우리 그 소가종을 우리 수박에 옷을 입히는, 때깔을 입히는, 컬러풀하게 입히는 그런 품평회를 해서 앞으로 점진적으로 확대 보급하기 위해서 합니다.
예. 음. 네.
음. 자, 저건 약간 줄무늬가 더 있습니다.
네.
아까 그냥 까매서, 오, 노란색이군요.
네. 맛 어떨지 궁금하시죠?
어, 예. 물론 다 드시고 오셨겠죠?
네, 아, 그럼요.
당도 측정. 예.
십일 점 칠, 일일사공삼, 십일 점 칠 브릭스요.
십일 점 칠 브릭스.
네, 회장님, 지금 한창 당도 측정을 하고 있는데 당도가 어느 정도 돼야 맛있는 거라고 할 수
네.
한 십이 브룩스 정도.
있을까요? 십이 브룩스요?
예.
어, 우리가 보통 시중에 맛있다고 하는 게 그 십이 정도고 아까 보니까 막 십오, 십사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예.
그럼 더 단 거 아닌가요?
야, 그런 의미, 이제 소가종에서 나타나는 그 옛날에 복수박 같은데
네. 또 나름의 단점이 있더라고요.
어.
나타나는데 지금 그게 별로 시장에서 인기를 못 얻고 있습니다.
어, 왜 그럴까?
왜요? 높으면 다니까 그만큼 맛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설탕 먹고 사탕 먹는 게 안 낫습니까?
아, 아, 설탕 털어먹는 거랑 다를 게
아, 너무 달아도
예.
없다.
네,
네.
문제다.
그럼요.
아, 그렇군요.
과일로서는 그만 십이 브룩스 정도면 예, 소비자들이 최고 맛이 좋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구입을 합니다.
아, 네.
음.
예.
나 그냥 무조건 달면 좋던데.
과일을 꼽이더라고요.
아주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네. <laughs>
그거는 좀 숙기가 빠르다 그네 빠른데 이제 조금.
하나 가지고는 설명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지금 뭐, 지금 뭐 먹은 거예요?
네?
지금 뭐 드신 거예요?
확실히 우리가
수박이요.
아니, 아니, 수박은
시중에
<laughs> 아직 품종이
아는데.
파는 그 수박보다 훨씬 달고요.
이름이 정확히 나오진 않았어요.
이게 십오 점 오 브룩스인데
어, 저거 자른 거 저것도 한번 잘라보자.
십오 점 오 오면 엄청 단 거 아니야, 그럼?
음, 확실히 다른 수박들보다 달아요. 이거 맛이 어떠신 것 같으세요?
당도는 아주 좋은데 그 육질이 조금
네. 육질이.
근데 바삭바삭한 식감도 되게 중요해요.
아우, 그럼요. 지금 그 말씀 하실 거예요, 뭐.
아,
좀 무르다는 느낌도 들고.
아, 살짝 단단한 게 부족하다.
무르면,
우리,
네.
아, 그러니까 무르면 또 맛이 없, 없게
우리나라 입맛엔 조금.
예.
느껴지거든.
아, 되게 냉정하시네요. 어머니, 드셔보시고 맛이 어떠신 것 같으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먹어봐야 알지.
네, 아, 여기도 한번 드셔보세요.
탁 잡아야지, 가서.
네. 제가 그렇게 보내드릴 줄 알았죠?
어떠세요? 아유, 드시겠다 하시면 어떡해요?
와, 엄마, 엄마, 맛이 어때?
네. 그냥 맛만 설명해 주시면 돼요.
<laughs> 별맛 없다?
<laughs> 방송 피하시더라고요.
드디어 노란 수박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아유, 저까지 따라갔는데.
네.
하겠습니다.
자, 노란 수박 한번 먹어보죠. 어.
음.
야무지게 먹네요.
보통 수박보다 좀 더 상큼한 맛이 있다고 해야 할까요?
상큼?
네.
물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아, 당도도 적당하고 이건 맛이 어떠세요?
아니요, 맛 자체에서 약간 색깔 탓일까요?
아까 냉정한 평가하셨잖아요.
좀
네.
<laughs>
레몬,
아,
당도는 이거보다 좀
레몬처럼 시진
그래요?
떨어지고요.
예.
않은데
되게 아삭아삭한
오.
살짝 수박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상큼한 맛이
아삭아삭. 그러니까 육질은 괜찮다.
예.
있었어요.
함안 수박을 보기도 하고 맛도 보니까 이번 여름 아주 시원하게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안 수박이 최고예요.